안녕하십니까, 비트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망 밈코인 사 위인 밈 인덱스 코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밈 인덱스 코인은 밈코인 시장의 분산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탈중앙화 밈코인 인덱스 aggregator입니다. 즉 데이터를 한 곳에 모아 제공하는 플랫폼 같은 것인데, 투자자들이 개별 밈코인의 높은 변동성 리스크를 줄이고 여러 밈코인을 하나의 바스켓에, 바스켓으로 묶어서 투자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목표는 밈코인 시장의 접근성을 높이고 투자자들이 다양한 밈코인 포트폴리오를 쉽게 관리하며 거버넌스에 참여할 수 있게 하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주로 이더리움 기반으로 운영이 되며 multichain 확장 가능성도 언급이 됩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인덱스 구성인데 네 가지 인덱스가 있습니다. 밈 타이탄, 밈 문샷, 밈 미드캡, 밈 열풍, 밈 열풍이 Frenzy입니다. Frenzy, 밈 Frenzy를 제공하며 각기 다른 변동성과 위험 수준을 반영하는데, 밈 타이탄 같은 경우에 어, 시바이누, 도지코인, 페페처럼 유명하고 규모가 큰 밈코인에 집중합니다. 덕분에 위험성은 가장 낮고, 밈 문샷은 타이탄 다음으로 규모가 큰 것으로 밈코인 순위 십 위에 도전하는 프로젝트를 포함합니다. 여기에 포함된 밈코인은 대부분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거나 상장, 상장될 것이라는 루머가 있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미드캡 지수는 중간 수준의 위험성을 지닌 바스켓으로 시가총액 오천만에서 이억 오천만 사이의 밈코인으로 구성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밈 Frenzy 지수는 고위험 고수익 바스켓으로 백 배 상승 가능성을 지닌 생소한 밈코인으로 구성이 됩니다. 총 공급량은 약 백억 개 정도이고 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 presale 진행 중으로 약 이백이십만 달러 이상을 모금했고, 이는 밈코인 시장의 성장과 투자자 관심을 반영하는데요. 현재 presale 가격 일 밈 인덱스당 영 점 영삼삼칠 달러이고 staking률은 처음에 약 무려 천오백 퍼센트로 제공되었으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소해 현재는 오백삼십 퍼센트입니다. 도지, 시바이누 등 기존 밈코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목을 받고 있고, 밈코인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 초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뜨거워지고 있고, 밈 인덱스도 간접적 혜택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X와 텔레그램에서 실시간 소식을 공유 중이고, 인덱스 내 코인 업데이트를 위한 투표 시스템이 곧 활성화될 예정으로 커뮤니티 참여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왜 주목을 받는가 하면 개별 밈코인의 pump and dump 리스크를 줄이고 안정적 수익을 추구하는데, 밈코인 투자는 종종 수백 개 코인을 일일이 구매해야 되고 특정 토큰의 비중이 너무 높아졌을 때 포트폴리오 재정, 재조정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밈 인덱스를 사용하면 그저 밈 인덱스 토큰 하나만 구매하면 됩니다. 이 토큰은 밈코인 바스켓에 대한 접근을 지원하여 사용자가 위험 선호도에 따라 전략적인 선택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초기 투자자 유치를 위한 천오백 퍼센트 높은 staking 보상이 현재도 오백삼십구 퍼센트로 여전히 높은 편입니다. 거버넌스 투표로 사용자가 직접 프로젝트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고, 장기 전망으로는 presale 종료 후 덱스 상장 시에 초기 가격이 영 점 일 달러에서 영 점 이 달러로 어, 밈코인 불장 시 추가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기대가 됩니다. 장기 전망으로 인덱스 운영의 성공 여부와 밈코인 시장 성장에 따라 영 점 오 달러에서 일 달러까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고, 리스크로는 밈코인 시장의 변동성에 의존적인 점, 인덱스 내 코인의 성과 부진 시 가치 하락 가능할 수 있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밈 인덱스는 밈코인 시장에 분산 투자를 지원하는 혁신적인 프로젝트로 현재 presale 단계에서 영상 날짜 기준 영 점 영삼삼칠에 거래되고 있고, 초기 높은 staking률 천오백 퍼센트보단 많이 낮아졌지만 아직도 높은 오백삼십구 퍼센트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밈코인 불장을 대비한 유망 코인으로 평가되지만 변동성 리스크도 고려해야 되고, 이 밈 인덱스 코인의 추가적인 정보나 혼자서 구매를 해서 복잡한 과정 없이 쉽고 편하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의 연락처 공일공 이오육이 이육팔구 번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부재시에 밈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특급 기밀 자료 완전 무료로 공개하고 있으니까 정보 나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